꽂아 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타구가 날아갑니다. 중견수 낙구 지점 포착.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일루 아웃입니다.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의 선방으로 득점 없이 공수 타석의 홍성흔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오바맨, 만능 스포츠맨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삼루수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구대성 선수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 승부 흥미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아웃입니다. 아웃!
두목곰, 두산의 정신적 지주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섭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투수 일 루 아웃입니다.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포수가 포수 달려나와서 경기 끝났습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